정말 블루아카는 전설이고 스토리 갓겜이다. 올해의 GOTY 게임 인정.
아니 이 쓰레기 게임 이걸 여기서 올해의 망게임은 블루아카다. 다음 스토리 빨리 내놔. 심지어 4장 후편은 로드맵에 나와있지도 않냐. 내년에도 간망게임 확.
こんにちは。
유하? 오늘은 키보토스의 아낌없이 만남의 장소가 되어주는 나무이지 하스미를 밀어내고 키보토스 최장신을 기록한 학생 츠쿠요를 알아보도록 하자. 이름 오노 츠쿠요, 나이 15살, 키 180cm, 생일 4월로. 취미는 나무로 변장하기와 남몰래 숲죽이기이며 선호하는 선물은 뺑그리 안경, 식충식물, 용막의 항아리다. 사용하는 총기의 이름은 츠쿠요류 기관단총으로 이름 그대로 기관단총이며 원본 모델은 오리타 M1941 2형이다. 츠쿠요의 모티브는 미치루 편에서도 나왔던 여우, 개, 너구리를 뜻하는 한자로 이루어진 코쿠리로 추측되나 주인장은 한 가지 더 추측해보겠다. 그것은 바로 일본의 요괴 중 비오는 날 밤 사람들의 다리 사이를 걸리적거리게 해 길을 막는 요괴 스네코스리로 추측해본다.
넌 못 지나간다.
우선 다른 부원들은 명확하게 무슨 동물인지 알 수 있는 특징과 헤어핀이 있지. 츠쿠요는 특징이 긴 귀밖에 안 보이는 데다 가슴에 있는 배지도 개인지 토끼인지 고양이인지 헷갈리는 점이 보통 전승에서는 강아지의 모습으로 나왔어. 일본 만화가의 영향으로 고양이에 가까운 모습으로 그려 항상 개인지 고양이인지 헷갈리는 스네코스리와 비슷하다. 츠쿠요의 남들에게 방해될까 걱정하는 소심한 성격. 처음 보는 불량 학생들의 만남의 타워가 되는 부분은 스네코스리의 전설을 블루아카식으로 재해석한 느낌이 들기.
私、大きくて邪魔じゃ ないですか？
주인장은 스네코스리도 가능성이 있을지 모른다 생각해본다.
後ろの景色、見えます？
그러니 걸어다니며 가는 길을 방해하는 만남의 타워, 츠쿠요의 TMI 시간으로 넘어가겠다.
私に できることを、
첫 번째, 츠쿠요는 단 1cm 차이로 하스미를 제치고 영광스러운 키보토스 최장신의 자리에 올라섰다. 그런 그녀의 나이는 무려 1학년이다. 두 번째, 인법 연구부 학생들은 각자 자신의 상징 동물 모양의 헤어핀을 머리에 달고 있지만 츠쿠요는 가슴 쪽에 배지로 착용 중이며 다른 부원들은 확실히 무슨 동물인지 나타나 있지만 츠쿠요는 개인지 고양이인지 토끼인지 헛갈리게 표현되어 있다. 세 번째, 츠쿠요의 머리색은 겉과 속이 다른 시크릿 투톤 스타일이다.
その、あんまりじっと見ないでいただけると。
네 번째, 츠쿠요는 승리 모션이 두 가지로 평범한 버전과 나무로 변신해 상상도 못한 정체 포즈를 하는 모션이 존재한다.
다섯 번째, 츠쿠요는 스킬도 승리 모션도 어린 시절 연극에서도 나무로 변장했어. 어렸을 적 별명이 백귀야행 신목 주니어였다고 한다. 또한 생일마저 식목일로 나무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된다. 여섯 번째, 츠쿠요는 키보토스 최고의 장신 모델이 되지 않겠냐는 길거리 캐스팅도 받은 적이 있다. 덤으로 헬멧 단 제의도 받아본 적이 있다고 한다. 일곱 번째, 츠쿠요는 메모리얼에서 벽에 끼어 눈물 콧물 쏟아내는데 이 아이디어를 낸 직원은 이달의 우수사원으로 선정되었다고 한다. 이로써 키보토스에서 가장 높은 공기를 마시는 학생 츠쿠요를 알아보았다. 모두들 츠쿠요처럼 키가 커지고 싶다면 우유를 마시고 나무 역할을 많이 하면 배탈만 나고 키는 안 크니 그냥 운명을 받아들이도록 하자. 그럼 모두들 진짜 얼마 남지 않은 2022년 좋은 시간 보내고 Happy New Year!